안녕하세요. 저는 26살 여중 여고 여대를 졸업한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최근 제가 겪은 이야기를 해볼까 해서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의 연애 사업은 예전부터 쉽지 않았어요. 숫기가 없는 편이라 연애 경험은 많지 않고 대부분의 연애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보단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연애가 전부였죠. 그래서 그런지 어디가 답답하던 찰나 재밌는 일이 생긴 요즘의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야기 주인공은 저희 팀장님이에요. 나이는 저보다 8살이 많고 유부남인지라 멀리서 바라볼 뿐 내색은 못하고 있었죠. 마치 중학교 때 잘생긴 교생 선생님 보고 떨려하는 기분? 옷도 잘 입으시고 얼굴도 제가 좋아하는 무쌍의 매너까지 전에 사귀었던 또래 남자친구들과 비교하게 되면서 점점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그렇게 혼자 마음고생한 지 몇 달, 사연을 보내기 한 달 전 팀장님이 퇴사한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좋은 자리로의 제안을 받아 이직한다 하는데 물론 못 먹는 감이고 찔러볼 것도 아니었지만 보지 못하게 되다니 마음이 아팠죠. 그렇게 사건은 팀장님의 송별회 겸 해서 회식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날따라 아쉬운 마음 때문이었는지 주는 술을 마다하지 않다 먹다 보니 과음을 했고 더 마시다간 실수할 것 같아 바람이라도 쐴 겸 잠시 밖으로 나왔죠. 그런데 마침 팀장님도 바깥에서 담배를 피고 있으시더라고요. 이때다 싶어 팀장님과 이런저런 얘기를 주고받다가 술김에 팀장님 입에 입을 맞췄어요. 놀라는 팀장님을 보고는 도망가듯 다시 안으로 들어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회식이 끝나기만을 기다렸죠. 그렇게 회식이 끝나고 택시 정류장에 택시를 기다리던 중 뒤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 돌아보니 팀장님이었고 그렇게 제 앞까지 오더니 아까 그건 뭐였냐고 물으시는데 어차피 앞으로 못 볼 사이라는 생각이 들자 말했습니다. 팀장님 좋아하고 오늘 밤에 같이 있고 싶습니다. 라고. 그러자 팀장님은 놀란 눈으로 말없이 저를 빤히 쳐다봤습니다. 몇 초간의 정적이 지나자 택시가 저희 둘 앞으로 섰고 저는 택시에 먼저 올라탔습니다. 잠깐 몇 초가 흘렀을까요? 팀장님이 갑자기 제 옆에 타는 거예요. 그러더니 대뜸 기사님께 행선지를 말하더라고요. 택시가 도착한 곳을 확인한 후 팀장님 귀에 속삭였어요. 딱 한 번만이에요. 그 후 팀장님이 제게 키스를 하기 시작했어요. 매너 좋고 늘 어른스러운 팀장님의 키스는 이전 남자친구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렇게 둘의 호흡이 뜨겁게 오갔으며 둘 다 1초가 아쉬운 듯 좋아한다, 지켜봤다 같은 말은 필요 없이 서로를 안았습니다. 어차피 이번 한 번뿐이니까요. 팀장님은 제가 그간 상상했던 그대로 사실 그 이상이었어요.
숨이 넘어갈 것처럼 몰아붙이다가 이대로 죽을까 싶을 때 달래주는데 어느 한순간도 다른 생각은 안 들었죠. 그가 유부남이라는 것도. 그날 이후 팀장님은 퇴사했고 저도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수동적이지 않고 제가 선택하고 더 적극적으로 변했어요. 그래도 가끔 팀장님 생각이 나네요. 저를 여유롭게 쥐락펴락하던 그 모습. 아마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